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현대로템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12시 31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K2 전차를 생산을 하고 있죠. K2 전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히 이 동유럽 국가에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또한 이 아랍 국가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을 갖고 계시다, 저는 계속해서 보유하신다라고 하면 30만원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저는 감히 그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시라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입니다. 현대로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죠? 현대로템에 대해 가지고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다, 조금이라도 궁금한 거 있다, 매도 타이밍 지금이라도 사야 되냐, 매수 타이밍 조금 더 사고 싶은데 추가 매수 궁금하다면 알려드리겠습니다. 010-8298-7761 현대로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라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추천주 드리고 있죠. 이수페타시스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엔 어때요? 7% 이상의 급등입니다. 코레프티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에 오늘 5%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제주반도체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상승이 나와줍니다. 그 다음에 9월 1일 날 말씀드렸던 하나마이크론 어때요? 11% 어제 급등해버렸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HPSP 어떻습니까? 역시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여기 하나마이크론은 오늘도 상승이 나와줍니다. 한미반도체 어때요? 역시 오늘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는데요. 나도 좀 받아볼래 하시면 뭐예요? 010-8298-7761입니다. 아시겠죠? 현대로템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현대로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로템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K2 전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플러스 철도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철도와 K2 전차를 함께하는 기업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제가 왜 30만원까지 가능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K2 전차에 대한 수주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왜 그러냐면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의 전쟁이 정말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 그러냐면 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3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맞죠? 요렇게 좀 볼 수 있는데 지금 그래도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여기에다가 북한군까지 파병이 된 이런 상황입니다. 맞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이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옆에 특히 우크라이나 주변국들은 불안할 수밖에 없겠죠. 왼쪽에 폴란드, 여기에 이제 슬로바키아 이런 회사 나라들이 있고요. 여기 헝가리가 있고요. 이 밑에 루마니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몰도바가 있습니다. 벌써 주변국이 몇 개예요? 보시면은 5개, 주변국 5개국입니다. 5개국. 5개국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우디 쪽에서도 이 중동의 하약고라고 불리는 사우디에서도 이 K2 전차, 요거를 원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실질적으로 이 K2 전차는 폴란드뿐만 아니라 인도에도 수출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보시면 인도도 지금 중국하고의 국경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또 그 왼쪽에 파키스탄 있죠. 현재 파키스탄은 뭐요? 중국의 뭐요? 중국 정부한테 지금 현재 그 뭐죠? 이 돈적으로 좀 묶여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중국 제품을 다 쓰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반해서 중국과 반대되는 인도기 때문에 K2 전차를 가지고 온다, K9 자주포를 가지고 온다, 요렇게 얘기가 나온 것이었죠. 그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 주변국들은 불안합니다. 러시아가 언제 우크라이나를 이겨가지고 언제 또 추가적으로 다음에 자기 차례가 되지 않겠느냐, 거기에 대한 공포는 항상 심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동유럽에 대한 우크라이나 주변국에 대해서 충분히 수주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추가 수주가 나온다라는 기대감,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주가가 여기서 멈출 이유는 없고요. 주가가 22만 5,500원이 고점일 가능성은 더더욱 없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종목 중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이 한때 120만원까지 가버렸거든요. 충분히 현대로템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떻습니까? 10만원짜리가 100만원, 무려 10배 가버렸습니다. 충분히 현대로템이라고 못 갈 이유 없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트남의 100조, 베트남 이 북남 고속철 참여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부총리와 회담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무려 이 시장이 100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100조 원의 계약까지도 현대로템이 가지고 온다라고 하면 뭐예요? 충분히 주가가 못 올라갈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K2 전차로 2차 계약이 8조 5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 무려 100조를 가져온다면 현대로템의 주가는 충분히 급등하고도 남는다. 목표가 30만원 잡아도 이게 높은 목표가가 아닐 수도 있다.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강력 보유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이거는 갖고 있으면 그냥 시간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22만 5,500원 넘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종목 혼자 하지 마시고 그래도 저희와 함께 하자고요. 왜? 3대로템 3만원부터 살아 했던 사람입니다. 저랑 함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010-8298-7761 현대로템 문자 보내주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